여기서 쏜다 여기, 여기서 쏜다 여기서 된다, 된다, 된다 되고 자1 2 됐다, 와뭐 있는 거 같아요? 공룡이네 같아 공룡? 어 어. 몇 마리야, 씨. 하나. 어. 아아 아, 아. 아 잠깐 나 찾고 있어. 나 찾고 있어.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저거 나 뭐하러 왔지? 아이 야, 이 야, 자아 간다 간다 3초함 야, 게3 2 1 야, 나 발견한 듯? 나 발견한 듯? 와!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야이 씨 비켜봐 비봐야이 닭발 새끼들 총알만 낭비했네. 아뭐 있어요? 뭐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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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뭐, 뭐야. 뭐. 뭐,

아니 전기구 흐르고 있으면 흐르고 있다고 말을 해줘야지. 어. 아 총이 안 들어져. 제 왔다 제너레이터룸 왔다 왔다 왔다. 또 수학인데 시스템 작동이 안 돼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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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 지금, 됐다 이거 넣고 근데 처음에는 이런 거안해본 사람들은 쉬운 모드로 해야 돼요, 이거. 못깨요 이거. 요런데도 요봐 이거. 봐봐, 있죠, 여기 있죠. 화자 끝. 그래도 막 엄청 불친절한 게임은 아니에요. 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게임. 좀좀 좀, 좀. 아니 좀 강력한 무기 좀 주세요. 때려잡게 안 열리고. 아이씨 아 와. 우와 이거 빼면 안될것 같은데 빼면, 빼면 안될것 같은데 어 몸무게야 이거 몸무게 어이씨 잠깐만 이걸 봐야 돼요 이걸 봐야 돼요 설명해났네 보니까 이게 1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게 2번 이거네 이거 먼저 해야 돼 이거.. 어, 안 열렸잖아. 아, 열렸네, 열렸네. 아, 놀래라. 열렸네. 왔어요, 왔어요. 이제 되겠지, 이제 되겠지. 포자 미션 컴플렉스 블랙 아웃. make your way back to me i have a surprise for you what? surprise yeah? one surprise hey hey i see hey back there you said the foundation abandoned all of you here why would they do that look I'm sure you know the Foundation is the peachy organization responsible for giving incredible tech advancements to the world and for keeping the public blissfully unaware of the horrors of the universe, but it's all bullshit. I have been trapped in this facility for God knows how long, and I have seen things they've done that you couldn't imagine. Trust me, you will see how rotten they've become. My name is Jaden. Dr. Jaden. Jaden? 닥터 제이든, 닥터 씨 잠깐, 뭐 선택지야? 어. 에 지금 그러니까 메디컬 얘가 다쳐서 그러니까 부상을 당해서. 주, 구해준다 느낌으로 가야 되나? 어. Oh, yeah. 아. Oh. 아니 설마. 아, oh, kiss you on that shiny h e 어. 갑자기 헛짓거리는거 아니겠지? 조심하라고? 뭐 뭐가 열렸어요? 뭐 열리긴 했는데 아어 놀래라 얘를 쏜 다음에 기습을 해볼게요 지금 좀 많거든요 하나 둘 두마리인데 아니 뭐 주랄공원이냐고 씨. 아, 아! 씨, 의미가 없네? 아니 잠깐 의미가 없어 씨. 한번만더해볼게요 어, 아이씨. <laughs> <laughs> 어, 이 어, 어, 아! 뭐야, 씨 어, 아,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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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거리 공격을 하네? 어, 또 있다 또 있다 아까 이 너무 밝은데 이거 잠깐 야, 너 밝았지 않지 옵니다 5 4 3, 됐다 어, 왜안 터졌지? 아이스. 간댔다. 썰어야 되겠다. 그냥. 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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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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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뭐, 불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干么？干么？干么？ 어? 아니다 플레 아니다 아니다 야아 <놀람> 스테미나 좀 채우고 대가리 너? 아! 아야아 역겨운 새끼 아 역겨워서 못 보겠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 죽은 거야? 아 Ой, уж.